아, 진짜, 진짜 돈 빌려가라고 진짜 많이 와요. 아, 이거 다 하원에서 산 돌이거든요. 이런 것들은. 그러니까 어항에도 놓고요. 할 수 있는 거야. 근데 지금 저쪽에 모자라요. 어항에 있는 물이 모자라요. 짜자자자자. 이거는 제가 이거를 눌튀기면 돼요. 거미도 살라 냅두고요. 그다음 이제 이거 어제 또 한 거예요. 이것도 분갈이 어제 한 거예요. 때깔이 안 나더라고요. 분갈이를 안 해줬더니 얘도 죽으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했어요, 제가. 얘도 분갈이 두 개를 심은 거예요. 이거 어제 두 개 심은 거예요. 얘도 두 개 합쳐 심었고요. 여기서도 좀 제가 심었고, 이것도 심은 거고, 이거 가장 짜자잔 이거 어제 이거 15,000원짜리 심고, 그 다음 밑에 이제 제가 두 개 심었고 해서 이제 이거가 이제 어제 시발점이 돼서 심은 거예요. 괜찮죠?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거 어제 제가 이제 다육이 조그맣게 요거 보이시죠? 요거 싹 난 거. 요거 이렇게 싹이 나요. 선명하지가 않네요. 화질이. 하고 이거 너무 물이 많으면 안 되는데 이제 죽거든요. 얘는 말랐네요. 살 놈은 살고 죽을 놈은 죽고. 인생사나무, 화초사나무. 근데 화초는 생명력이 되게 뛰어나요. 사람도 뛰어나긴 하죠. 요렇게 진짜 이거 이쁘죠? 그래서 우리 집 베란다. 그리고 이제 이거 제가 이제 어제 분갈이를 했어요. 이게 포토이긴 하나, 걸으려고 그래야 전체적인 풍경이 나올 것 같아서. 그래서 저희 집 베란다가 이렇게 풍성해졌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끼류도 했는데 여기 밑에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이 밑에서. 이거는 음지 식물이라서 그런지 아주 잘 자라요. 이쁘죠? 이쁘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제 힐링 공간이 어제 재정비되어서 이제 이것도 제가 똑바로 해놨어요. 이것도 제가 올바르게 세워줬죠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매달았어요. 너무 우에가 허전해서 좀 연결시키는 되게 이뻐졌죠? 이제 조금, 그러니까 항상 이게 업로드, 업그레이드를 항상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인생사도 그렇고 베란다도 <laughs> 하물며 베란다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줘야만이 발전이 되는데 항상 정지돼 있으면, 정지돼 있으면 그래요. 그때그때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업그레이드를 뭐든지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사람도 그렇고 하다못해 이 화초도 하원도. 그래서 다시 이렇게 좀 더 좀 생동감 있게 되었답니다. 괜찮죠? 그리고 저의 마음도 <laughs> 그 다음에 제가 유정란 먹은 거 제가 어제 이거 시골에서 사왔잖아요. 그래서 이거 먹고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알랐어요. 옛날에 시골에 산에 가면 뒷동산에 새들이 이렇게 막 알라놓고 이런 거 저 어렸을 때 봤거든요. 그래도 가만 보면 그래도 어렸을 때의 정서가 저에게는 추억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어린 시절의 추억들이. 제가 항상 추구하는 거는 뭐냐면 오늘 이 시간이 행복해야 내일도 행복할 수 있다는 거. 내가 행복해야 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하다는 거. 마찬가지로 내 주변 사람도 행복해야 내 자신도 행복하다는 거. 상호 의존되어 있는 삶이기 때문에 어떤 서로 간의 행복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만이 가장 좋은 관계다 생각이 들고, 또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을 해줌으로 인해서 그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, 정말 많은 것들을 제가 이 나이 되도록 몰랐던 걸 참 많은 거 깨달음을 제가 얻고 살아간답니다. 그래서 죽을 때까지 배우나 봐요. 저쪽에 저기 제가 감자 싹 난 거를 저기다 놨더니 이게 물이 고여 있어서 그런지 아까 보니까 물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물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. 모든 게 다 소중하고요. 모든 것들의 순간은 이해할 수 없으나 지나놓고 보면 다 의미가 있었더라는 것을 느끼고, 그래서 그냥 오늘 행복하시고, 그리고 오늘 힘들고 정말 죽을 것 같았던 날이 과거가 되어서 뒤돌아봤을 때 그 과거에 그래도 행복했었다라고 생각이 들었다는 거. 그래서 만족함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주어진 환경 속에 내 자신이 감사하다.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다라고 마음 먹고 다잡아 먹고 그렇게 산다면 굳이 삶이 그렇게 불행하지는 않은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 생각이고요. 그렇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 생각대로 편히 사시고요. 다 생각이 다르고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다 이제 옳고 그름에 대한 명확한 답은 있죠. 근데 사소한 이런 개인적인 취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옳다 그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냥 저 사람 그렇게 생각하는구나. 그래.